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서산 시내가 멀지 않은 곳에 있고 초등학교가 가까운 거리에 있으며 면사무소도 자차로 약 팔 분 거리에 위치한 다용도 토지입니다. 전원주택, 농막쉼터, 세컨하우스등 여러 용도로 이용 가능하며 평당가도 또한 좋으니 얼른 오셔서 봐보셔요. 풍경 또한 멋진 마을의 토지로서 토지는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 삼천팔백오십일 제곱미터로 약 천백육십오 평, 임야 칠백구십삼 제곱미터로 이백삼십구 점 팔 평으로 총 천사백사 년 팔월 평입니다. 정취감이 느껴지는 위치로서 토지의 위치는 충남 서산시 부석면 강당리. 넓어서 좋고 평당가도 좋은 다용도로 이용 가능한 토지. 영상을 보시며 궁금하신 사항은 공일공 칠오오삼 육천오백팔십육으로 상담 주셔요. 토지의 평당가 및 매매가는 썸네일과 상세 설명란에 기재드렸습니다. 늘 응원해주심을 감사드려요. 용도는 생산관리지역입니다. 서산황금알공인중개사사무소 드림. 전원생활, 힐링.